까치까치 설날은 <coughs> 어저께
크롱 왜 이렇게 시끄럽냐 크롱. 크롱 왜 부르지도 못하는 노래 부르고 있냐 크롱.
오야 크롱 저기 봐봐. 까치야 까치.
크롱 까마귀 아니냐?
오야 크롱, 까마귀는 저렇게 하얀색이 없다고. 그리고 까치를 보면 운이 좋다 그랬어.
어우, 잘 잤다.
크롱 크롱 우리 운 오늘 좋겠다 크롱.
근데 왜 이렇게 시끄럽지? 어우, 웬 새소리가. 저거 까마귀 아니야? 어이, 재수없게. 어허, 까마귀를 쫓아내고 행운을 찾아오겠어.
크롱.
후후후, 나를 원망 말라고. 우리 집에 앉은 네 잘못이라고.
오, 우리의 행운을 발사!
돌려줘라 크롱.
오, 필살 곰돌이 돌기. 어우, 필살 곰돌이 돌기. 뭐지? 갑자기 뒤에서 뭐가 날랐는데. 무슨 짓이야 뽀로로.
오야 포비, 그건 내가 할 소리라고. 넌 까치가 불쌍하지도 않냐?
뭐라고? 이거 까치였어? 까마귀 아니야? 다시 보니 까치네. 그러고 보니까 불쌍한 새 하니까 생각난 건데 저번에 청소기에 빨려 들어가서 병원 간 삐약이는?
그 삐약이 말이지. 엄청 좋은 병원 가서 잘 살고 있대. 오늘 메뉴는 딸기 케이크입니다. 뭐 케이크? 오이. 오, 병원밥이 너무 잘 나와서 페파도 맨날 거기 가서 쉰대. 야 너희들, 오야 너희들 왜 갑자기 누워있어?
다시 생각해보니까 나 좀 아픈 것 같아. 병원밥 먹어야지.
오야 크롱, 너는 안 맞았잖아.
크롱 마음이 아프다 크롱.
까치야, 너도 설마 병원밥?
크롱 박시 안 주고 그냥 간다 크롱.
오야, 다치지도 않았는데 무슨 병원 가서 밥을 먹을 생각을 해. 너희들 그리고 지금 병원 가면은 이번 연휴 때 친척집 안 갈 거야?
크롱 그러고 보니까 친척집 가야 된다 크롱.
완전 까먹고 있었네. 큰일 날 뻔했다. 그리고 친척 동생한테 캐릭온TV 소개시켜주기로 했는데.
크롱 나도 다 크롱. 근데 입고 갈 옷이 없다 크롱.
오, 이럴 땐 캐리곤이 도와주겠지. 도와줄 거죠?
나는 옷은 필요 없지만 도와줄 거죠?
아우, 여기 아닌데.
크롱.
오이. 당연히 도와줄 거죠? 안타깝게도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못 도와줄 것 같아요. 미안해요.
크롱.
에휴. 알았어요. 그러면은 좀 대충 만들어도 상관없나요? 네,
크롱.
네.
그럼요.
크롱.
자, 그럼 오늘의 재료.
크롱.
후후, 또 멀쩡히 서 있는 건 나 포비님밖에 없군. 오, 뭔가 당한 느낌인데.
자, 그러면은 오늘은 자, 패티 먼저 해서 한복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분홍색으로 먼저 치마를 만들고 옆으로 쭉 둘러줄 거예요. 그리고 정말 대충 만들었죠. <laughs> 자, 그리고 연두색을 판판하게 잘라서 자, 위에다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세세한 작업은 이렇게 요걸 써서 하는데, 웬 뽀로로 팔이 저번에 팔 붙여서 쓴 걸 깜빡하고 안 뺐네요. 이거 언제 끝나는 거예요? 말하지 마세요. 움직이면 다쳐요. 자, 이렇게 빼고 하얀색. 예, 예전에 클레이 만들 때 자주 했었죠. 늘려서 붙여주는 거. 자, 이거는 남은 건 포비 주고 이렇게 선을 만들어서 잘라서 붙여주는 거예요.
양쪽에 다 이렇게 붙여주시고 다음 재료! 어이구, 와, 노란색 그거 붙으면 안 되는데 이거. 예. 한번 달라붙은 아이클레이를 떼기란 참 어렵기 때문에 그냥 다 섞어버리죠. 파란색도 하얀색이랑 좀 섞고 잘라서 옆에 팔에다가 다 붙여줄 거예요. 편집을 해서 금방금방 만들어 드릴게요. 자, 다음은 가위가 좀 필요한데 슉! 으아! 여러분들은 절대로 가위 이렇게 돌리면 안 돼요. 안전하게 쓰시고. 자, 완성! 중간에 좀 편집이 있었는데 아이고. 자, 다음은 누가 할까요?
저요! 저는 딱히 어이, 발에, 어휴, 어이, 뭐야 이게? 누가 이렇게 놓은 거야 이거?
포비는 무슨 색으로 할까요?
저는 체격이 커서 아무거나 입어도 멋있으니까 대충 만들어주세요. 이런 거 안 입어도 되는데. 너무 대충이잖아.
어우, 뒤에 안 맞는 거 어떻게 알았지? 뒤에 다 만들어줄게요.
그 대충이 아닌데.
끝! 들어가세요.
잠깐만.
자, 다음은 누가 할까요?
오, 저요, 저 주인공 뽀로로가 하겠습니다.
자, 그럼 뽀로로를 한번 해볼까요? 파란색으로 할까? 노란색? 둘 다 써도 괜찮겠죠?
오, 우리 친구들, 나는 주인공이니까 분명히 옷 만드는 방법도 특별할 거라고. 잘 봐뒀다가 따라하라고.
자, 그럼 먼저 클레이를 띄고 완성!
오, 우리 친구들 잘 봤어? 오, 완전 완전 멋있었지? 오호, 오, 역시 주인공은 다르다니까.
예, 알겠고요. 자리로 들어가세요.
크롱 너 편집됐다 크롱. 오야 크롱, 주인공인데 그게 말이 되냐? 크롱 난 옷 필요 없고 모자나 좀 만들어달라 크롱.
오호, 모자요? 크롱이 눈이 이렇게 <laughs> 튀어나와서 평소에 모자를 못 쓰니까 모자가 쓰고 싶은가 봐요. 자, 이렇게 먼저 맞춰볼까요? 이거 머리카락 같은데?
크롱. 크롱 이거 멋있다 크롱.
크롱 머리카락 멋있네요.
크롱 맘에 들었다 크롱. 크롱 이제 여긴 내 구역이다 크롱. 지나가려면 돈을 내라 크롱. 크롱.
자, 그래도 좀 모자 같아야 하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씩 무늬 같은 거 살짝 넣어볼게요.
어이 크롱. 오, 우리 친구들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크롱. 크롱 친척집에서도 캐릭온 잊지 마라 크롱.
뽀로로 근데 방금 세배한 거야?
크롱 세배가 아니고 거의 넘어지는 것 같았다 크롱.